안녕하세요. 와인 담은 이야기 정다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와인에 어떤 안주를 먹을까 고민이세요? 자, 물론 지금의 저라면 저는 고민은 1도 없습니다. 와인도 음식도 없어서 아무것도 못 먹는 게 고민, 아니면 다이어트를 이유로 먹고 싶은 욕구를 억지로 참아야 되는 게 고민이지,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과 와인이 넘쳐나는데 고민이라고 하는 거는 의미가 없죠. 자, 그러나 저도 처음에는 많이 했었던 고민, 자, 그리고 실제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현실적인 여러분의 고민이죠. 와인과 가장 잘 어울리는 안주거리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보통 와인에 잘 어울리는 안주거리 하면은 일단 고기 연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과일, 그리고 견과류, 아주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대표적인 안주거리죠. 자, 그리고 또 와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안주, 바로 치즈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와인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먹거리, 안주거리인 치즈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즈는 제조 과정에 따라 크게 천연 치즈와 그 다음에 가공 치즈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천연 치즈는 여러분들이 다들 잘 아시는 몸에 좋은 치즈죠. 자, 원유는 우유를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그 외에도 염소젓 내지는 양젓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원유를 그대로 응고시켜서 만든 치즈를 천연 치즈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가공 치즈는 얘기만 들어도 일단 천연 치즈에 비해서는 뭔가 약간 품질적으로 좀 차이가 있겠구나 연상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가공 치즈를 프랑스어로는 fromage fondu라고 표현합니다. 자, fromage는 치즈라는 표현이고요. 퐁듀는 녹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말 그대로 녹인 치즈라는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가공 치즈는 처음 스위스에서 개발됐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자, 본래 천연 치즈를 만들려고 했지만 숙성 과정에서 숙성이 잘 되지 않고 천연 치즈만큼 품질이 뒷받침되지 않은 치즈들을 모아서 그대로 버리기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녹여가지고 새롭게 만들어낸, 가공해서 만든 치즈를 우리가 가공 치즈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대표적으로 스위스에 여행 가게 되면은 많이 드시는 음식 중에 하나가 왜 치즈 퐁듀라고 하는 게 있죠. 네, 대표적으로 에멘탈이나 그뤼에르 같은 이런 치즈들을 넣고 이거를 이렇게 끓여가지고 가열해가지고 녹인 상태에서 여러 가지 음식들을 찍어 먹는 요리예요. 자, 아무래도 가공 치즈는 천연 치즈가 아니라 가공해서 만든 치즈이기 때문에 가공 치즈는 천연 치즈가 가지고 있었던 본래 치즈 향이나 짠맛의 강도 이런 것들은 좀 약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가공 치즈의 장점이라면 가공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장기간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자주 먹는 이런 치즈들은 질감적인 차이로도 구분이 가능한데 연성 치즈와 경성 치즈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자, 연성 치즈는 말 그대로 굉장히 소프트하고 부드러운 치즈를 얘기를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연성 치즈 하면은 많이 시중에 나와 있는 게 크림 타입의 치즈가 굉장히 많죠. 이렇게 원형으로 통 형태로 나오기도 하고, 조그맣게 소분해 가지고 하나씩 오픈해서 드실 수 있는 형태로도 많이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연성 치즈 하면 크림 타입 많이 있고, 그 다음에 고르곤졸라 치즈나 로크포르 이런 종류도 빵이나 비스켓을 바르면 이렇게 쭉 발라지는 형태의 연성 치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경성 치즈는 부드러운 느낌은 덜하지만 드실 때 굉장히 씹는 재미, 씹는 맛을 느낄 수 있는 치즈 질감인데요. 이런 경성 치즈 하면 대표적으로 파르미지아노 레자노 같은 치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톰과 제리라고 하는 만화에서 많이 등장했었던 구멍이 송송송 나와 있는 이런 치즈, 바로 대표적으로 에멘탈 치즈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언급했던 그리에르 내지는 고다 이런 치즈들이 대표적인 우리 경성 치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치즈의 스타일들은 숙성 정도에 따라서 향미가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숙성의 정도, 숙성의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한 짠맛의 강도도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숙성이 오래된 치즈일수록 향의 강도가 좀 세고 향 자체가 복합적인 향미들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짠맛 또한 숙성하는 과정에서 계속 이렇게 가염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더 숙성된 치즈일수록 좀 짠맛이 두드러지는 특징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숙성된 치즈가 굉장히 품질적으로 좋은 것들이 많긴 하지만 사실 향미가 강하고 짠맛이 강하기 때문에 실상 호불호는 좀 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숙성된 치즈는 좋은 품질이긴 하지만 좋아하지 않는 분들, 내 취향상 별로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고요. 숙성된 치즈일수록 실제로 와인하고 매칭하실 때에도 약간 제약사항이 있어요. 아무래도 향미도 강하고 짠맛이 강하다 보니까 좀 약한 와인이나 향미 자체가 좀 심플한 와인하고 매칭을 시키시면은 치즈가 와인 맛을 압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상 우리가 음식하고 이런 치즈하고 와인의 매칭에서도 좀 고려를 해야 되는 게 숙성된 치즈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이제 치즈를 접하시거나 치즈를 자주 드시지 않은 상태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숙성이 많이 된 치즈보다는 좀 드시기 좀 편안한 느낌의 치즈를 고르시는 게 합리적인 방법인데요. 이상 와인의 최애 안주로 꼽히는 치즈의 개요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치즈 입문자들을 위해 몇 가지 치즈를 직접 선정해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